네, 승재네 농장입니다. 여기는 지금 또 감자밭에 왔습니다. 감자밭에 천삼백 평 밭에 왔는데, 한번 이제 어저께 감자 유인 작업 및 복토 작업을 했는 거 한번 보시죠. 보이시죠? 비가 맞아 촉촉하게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요런 이제 요런 요만은 이제 모든 감자 유인 작업 및 캘 때까지는 어, 고랑의 풀약 외에는 할 게 없습니다. 그대로 그냥 가만 놔두면 됩니다. 이제 나머지 엽면 시비는 따로 하면 되고요. 그리고 뭐 나중에 이제 감자에 이제 좋은 영양제하고 아마 칠 겁니다. 아마 비가 와서 다들 이렇게 잘 올라왔을 거예요. 저는 이제 백 퍼센트 다 올라왔고 거의 뭐 안 올라왔는 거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, 백 퍼센트는 아니죠. 그렇게 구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 십 퍼센트 정도 안 올라왔는데, 아마 이제 탄력 받고 싹 올라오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면, 이렇게 올라오면 <clears throat> 루멘스 아코드 칠 거예요. 그러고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또 발화가 싹 되겠죠. 자, 다들 이제 감자 시작했습니다. 다들 딴 거 없습니다. 수분 관리 잘 하시고, 어, 올라오면, 어, 대박 농사 지으세요. 예, 이상 승재농이었습니다.